어떤 의미를 가져요? 무관사를 쓴다는 얘기는? 예를 들면, 애플즈, 뭐, 프렌즈, 뭐, 워를 이렇게 쓰고 나면, 그 뜻이 그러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그냥 물들. 아, 뭐든? 물 전체를 얘기하기 하는 거예요. 물 전체. 아, 그럼, 그러니까 전체. 뭐 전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네, 알것같아 네, 그러면, 명사 하나만 예를 들어서 써주시면서 조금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? 거의 다 이해 될것 같은데, 예, 얘만 한번 살펴보면 알것 같아요. friend. 네. 네. 첫 번째, 정관사에 쓸 때. 네. The f 잖아요. 네네. 그러면 더프렌드는 네. 그 친구인 거잖아요. 아, 그 친구네. 그럼 특정한 사람을 가리키는 거잖아요. 그 친구. 네네. 아, 뭔가 대상 지칭이 네. 생기는 것 같아요. 아, 네네. 그리고 두 번째, 어느어느 언어 쓰면. 네. 한 명의 친구를 내게. 아, 네네네. 네네. 네. 그리고 마이 웨스만 나는 내 친구. 네. 네네.